안녕하세요, 초캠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카이트 수도권 총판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카이트에서 신모델 세 가지가 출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얼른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새로 출시된 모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에 뭐 신모델이 다 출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모델인가요?
일단 전면 적재함 뚜껑이 좀 틀린 이제 사백육십 두 대가 있습니다.
네.
앞에 거는 이 층 침대 버전이고 뒤에 거는 기본형.
네.
그 뒤에는 이제 저희가 국내에서는 아마 광폭 모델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유럽에서 나오는 광폭 모델 같은 가장 큰 사이즈로 이제 광폭이면서 오백이십, 이제 오 미터 이십 정도 되는 사이즈로 제품이 나왔습니다.
네. 오백이십.
네. 각 사백급 라인, 오백급 라인, 육백급 라인 이렇게 다 보유한 유일한 국산, 국내 생산 업체죠.
그죠? 국내 제작으로 국산 카라반에선 최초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신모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이제 사육공 이 층 침대 버전이라고 하셨는데, 일단 기본 금액부터 한번 여쭤보고 갈게요.
네. 네. 일단 기본형은 삼천사백오십이고요.
네.
그리고 이 층 침대 버전은 삼천육백삼십부터 시작을 하고요. 부가세는 포함된 금액이고 개별 소비세만 별도입니다.
그 기본 금액 안에 이제 뭐 웬만한 옵션들은 포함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이제 예전에 저희가 사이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다 하나하나 선택을 해야 됐다면, 이제 사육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는 게 몇 가지가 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워터 히터라 그래서, 어, 유럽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알데라는 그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 네, 알고 있어요.
그거를 적용을 시켜서 대류식 난방이라 그래서 팬이 돌아가는 소음도 줄이고, 그러니까 팬이 돌아가는 소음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조용하게 따뜻하게 해주면서 건조함을 좀 덜하게 해주는,
그런 옵션들이 지금 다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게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 뭐 이제 또 필요한 이제 뭐 맥스팬이라든지 이제 몇 가지 사항들이 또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게끔 구성을 해놨고요.
네.
농막 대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옵션을 굳이 다른 걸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게, 되게 갖춰진 거죠.
예. 전형적인 카이트만의 지금 디자인이 다 담겨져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저희가 초, 처음에 나왔던 아이들보다는 좀 개선했던 거는 데칼도 이제 좀 더 비싼 필름으로 교체를 했고, 지금 저희가 전면창이 어떻게 보면 삼육공 때문에 인기를 끌었어요. 그래서 카라반 안에, 네,
와, 다 전면창이네 진짜. 사육공에도 현재 전면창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아직 실내를 못 봤기 때문에 여기는 뭐 외부 수납함이겠죠?
네, 저희가 지금 이따가 열어서 보여드리겠지만 전면 적재함을 이제 일체형으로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전축에 너무 무게가 많이 실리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만큼은 전축 짐이 들어가겠지만 여기엔 청수통이 들어갑니다.
아, 청수통?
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적재함이, 긴 적재함이 들어가죠. 여기는 이 층 침대다 보니까 갈라져 있어요.
어, 요 안에까지 다 돼 있구나.
네, 양쪽에 이제 양쪽에 의자다 보니까 네, 의자를 기준으로 이제 적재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옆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익숙한 모습이에요.
네, 많이 저희가 많이 판매가 되었던 모델이라서
네. 근데 이렇게 딱 전면에 가시면 사백 급에서는 지금 전면창이 적용되었고, 여기 아주 그냥 강인한 무슨 코뿔소 같은 외형에 지금 커버가 닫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전면 수납함인 거죠?
수납함은 이렇게.
자, 어, 물건도 적재할 수 있고 실외기까지 여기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에어컨을 쓰실 때는 이제 실외기가 앞에 있다 보니까 이제 뚜껑을 열면 되고, 이제 지저분한 짐들이나 그런 짐들이 마음껏 실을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안에를 알루미늄 체크판을 적용을 했고, 그리고 밑으로 물이 빠지는 구멍까지 다 적용을 해놨습니다.
어, 그러네. <laughs> 공기순환까지 다 되겠네요.
네. 네. 물놀이 하고 나면 모래 묻은 거 그런 것들도 여기다 넣어 놓을 수 있으니까요.
어, 여기 지금 쇼바까지 장착돼 있고 간단하게 열고 닫을 수 있게 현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딱 내리면,
좀 더 밀어야겠죠?
어, 여기도 뭔가 막 문양들이 들어가 있어.
아, 이거는 스테인레스를 무늬가 있는, 엠보 무늬가 있는 이제 그런 스테인레스를 적용을 했어요.
네. 그죠?
전면부에서 주행을 하다 보면 위쪽은 이 유리 있는 쪽까지 지저분한 거 묻진 않아요.
네. 예.
뭐 돌이 튈 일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요. 대부분 여기가 많이 부닥치거든요.
저도 이번에 캠핑 갔다 왔는데 전면창 아래쪽으로 해갖고 여기가 쫙 묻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삼육공도 저희가 그래서 유리 아래 부분은 다 서스로 적용을 한 거죠.
네. 아, 그리고 지금 반대쪽 옆부분입니다. 여기는 창문이 위아래로 두 개가 나 있네요?
어, 이 층 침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이 안에 있을 때 답답하지 말라고 저희가 위아래로 창문을 침대마다 하나씩 적용을 했는데, 이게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기존 사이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편으로 일 층은 뒤편으로 주-, 주-, 좀 작은 사이즈 창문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너무 작아서 불편하다라고 하는 이제 여론 때문에 이제 제작하시는 저희 본사 대표님께서 그러면 이왕이면 한번 더 늘려보자라고 해서 이제 위아래로 긴 창문으로 적용을 했고,
오. 여기가 이제 이 층 침대네요.
네. 아이,
여기 위에 있는 창문, 아래쪽에 있는 창문.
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죠.
그렇죠. <laughs> 계단까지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사육공 모델이라고 하셨는데 출입구 옆쪽으로 좀 화장실이 있고요.
네.
여기가 화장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침대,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
이제 사이공하고 저희가 개선된 거는 이제 도메틱 싱크대가 너무 좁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사각 싱크볼을 적용을 했고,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가스레인지 부분들 때문에 고객 여러분들이 좀 불편하다고 하셔서 이제 올해부터 판매되는 제품에 한해서는 이제 다 기본적으로 코베아에서도 인덕션이 나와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는 기본 지급으로 되고 있고요.
네.
전자레인지가 위쪽에 달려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좀 불편하다고 하셔서 저희가 아래로 내렸고요.
네. 네. 어, 아래쪽으로 위치 이동했고, 네.
네, 그런 차이고, 그 다음에 사이공하고 다른 점은 저기 보시면 쿠션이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네, 저만큼 늘어났습니다.
아, 저게 이제 아까 전에 그 적재함 수납 공간 그곳이죠?
네, 네, 그렇죠. 그곳입니다. 작은 아이들은 여기에 앉을 수도 있고, 저희도 여기서 누울 수가 있어요.
작은 아이들. 네.
이렇게 누워도 돼요.
어, 그냥 요 사이즈로 누워지네요.
네. 네, 그러니까 침대를 늘리기 위해서 저희가 사육공이라는 모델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보다 요만큼을 더 늘렸는데 이 이만큼의 효과는 이렇게 누워야 되는 침대를 여기서 머리를 두고 이렇게 누울 수 있는.
음. 네.
그러니까 침대 공간은 백구십 정도 나오니까요.
예.
네, 그런 면에서도 좋고, 에어컨 중에서는 효율이 제일 좋다는 엘지 거 휘센을 쓰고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기본으로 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금액 안에. 그리고 사육공도 전면창 현재 적용돼서 안에서 시원하게 보실 수 있고요.
네, 네.
양쪽으로 창문 이렇게 큼지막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침상 변환 테이블이죠?
네, 침상 변환 테이블인데 간단하죠?
네.
이렇게 내려서 하면 되고.
어, 확실히 사육공이라 제가 삼육공을 쓰고 있다 보니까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넓게 느껴져요, 지금.
창문을 열 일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바깥을 보는 시야는 확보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전면창을 적용을 했죠.
네. 네. 사육공에도 현재 삼육공과 같은 전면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에어컨 옆으로는 상부장 두 개 놔져 있고요.
네, 네, 상부장 두 개.
그리고 옆쪽으로
네, 옷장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음, 냉장고도 현재 기본 적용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이거는 기본적으로 도메틱 거 저희가 항상 적용하고 있어서.
네, 적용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층 침대. 그리고 이 층 침대 뭔가 좀 디자인이나 재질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난간도 조금 이제 저희가 좀 더 튼튼하게 하려고 적용을 했고요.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바뀐 소재들도 좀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난간이 좀 낮아서 좀 불안해 하시면 저희가 뭐 사이즈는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니까, 네, 그런 것들도 있고.
네. 음. 이거 맥스팬도 현재 기본 적용되나요?
네, 얘는 기본입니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네.
지금 여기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게 또 뭐가 있나요?
네.
배터리라든지.
배터리는 저희가 삼백 암페어 에코파워팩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쓰고 있고요.
네.
저희가 알데 시스템을 적용을 시켜서 바닥에 기본 보일러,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깔려 있습니다.
네.
이쪽 면까지.
오, 저 위에.
네. 저는 이 층 침대 버전은 조금 더 힘들어요.
네.
여기도 깔고 여기도 깔고 바닥 보일러 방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벽에서 나오는 convector라 그래서 알데 convector 대류식 난방이 기본 적용으로 지금 저희가.
네. 지금 여기는 작동이 안 돼 있는 거죠?
네, 안 돼서 지금 춥죠?
발 시렵고 추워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옆으로 가보시죠. 아, 화장실은 얘는 이제 기본은 이렇게 저희서 이걸로 나가고 포타포티를 저희가 지급을 하고요.
어. 네. 휴대용 변기는 지급이 되고, 기본은 고정식 변기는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고정식은 옵션으로 처리합니다.
네. 아, 옵션 선택도 돼요?
여기서 네, 네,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고정식도? 어.
지금 이 제품이 사육공 이 층 침대 버전이었고요. 기본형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시는 캠핑카 카라반 트레일러 마음에 드신다고요? 그런데 지금 가지고 계신 제품 때문에
구입이 망설여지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디디캠핑에서 해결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일 등
중고 위탁 판매 전문점 디디캠핑.
디디캠핑.
외형은 똑같죠?
네, 외형은 똑같은데 이거는 어닝은 지금 현재 저희가 옵션이다 보니까 어닝은 얘는 추가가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네.
그리고 바깥에서 보면 저기 문이 하나 더 달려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옵션으로 할 수 있는 고정식 변기 카트리지.
아, 진짜 저기에는 없네.
네. 네, 네.
여기 화장실 부분인데 여기는 없고 여기에는 고정식 변기가 적용되어 있는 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처음에는 나는 화장실이 굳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데, 네, 없이 나갔다가 나중에 추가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정말 편합니다. 그냥 카트리지만 열고 이제 뚜껑을 열고 여행용 캐리어 가방처럼 그냥 빼서 들고 가면 되거든요.
오.
이렇게 들고 가면 되는데 휴대용은 이런 게 없죠.
네.
그냥 이렇게 들고 가야 되니까.
<laughs> 네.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버리기가 좀 힘들어요.
어, 따뜻해. 와, 확실히 온화하네요. 이 층 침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고정 변환 테이블이었고, 이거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고정 침대가 적용이 되고, 네.
변환 테이블, 네, 변환 테이블이었고, 기본형은 여기가 고정이고, 네, 고정이고, 여기가 변환을 해서 이제 성인 한 명이 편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거나, 이제 여성분들이거나, 이제 어떤 분들은 여기서 두 명이 못 자나요?
네.
라고 물어보면, 네, 사이가 엄청 가까운 부부 사이면, 네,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기존 사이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침대 사이즈가 좁다 보니까 성인이 대부분 이렇게 누웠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누울 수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도 누울 수가 있고, 아이들은 여기서 눕고, 어른들은 키가 좀 더 크시다고 하더라도 이쪽에서 누우시면 되니까,
요렇게 누울 수가 있다. 아, 네. 음, 캠핑 스타일이라든지 이 층 침대를 할지 고정형으로 할지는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확실히 되게 넓어요.
네, 그런 것 때문에 더 저희가 넓게 뽑았어요.
<laughs> 어, 근데 여기가 좀 높이가 좀 높은 것 같거든요.
이제 저희가 전면 스토리지, 이제 전면 적재함이 난로를 넣을 수 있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높이를 높였고요.
네. 네.
거기에 맞춰서 침대를 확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아무래도 개선을 하기 위해서 뭔가를 좀 더 저희가 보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현재 데모 버전인 거죠?
네, 현재 네, 그 똑같습니다.
부엌도 현재 똑같고,
사이공, 사육공 기본 이 층 침대 버전이랑, 네, 기본적인 구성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원래 이 층 침대인데 변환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바닥하고 엄청 따뜻한데 어디서 지금 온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벽 쪽에 좁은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네, 틈이 있어요.
네네. 그 틈 사이로
네.
따뜻한 공기가 올라오는 거죠.
이 사이에서 바람이 나오네요?
바람이 이제 무동력이죠. 그 좁은 공간을 대류식 방식으로 안쪽에 방열판이 들어가 있어서 뜨거운 부동액이 그 안을 지나가면서 그 사이로 올라오는 거죠.
네. 네. 원래 기존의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온풍구가 있어서 거기에서 바람이 확 나와갖고 좀 건조한 면이 있었는데, 무시동 히터처럼 뜨거운 바람이 막 나오는 게 아니고 은은하게 나오니까, 이게 지금 대류식이라고 하셨으니까 지금 이게 온풍이,
네. 막 아래에 있는 찬기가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에 단순히 그냥 팬에서 바람이 나오는 거는 앞으로 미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아래에 있는 찬 공기들을 다 위로 상승을 시키는 효과로 인해서 공기가 이렇게 지금 돌고 있는 거죠.
네.
어디는 따뜻하고 어디는 춥고 이런 게 아니라 어디 구석 어디를 가더라도 지금 공기가 회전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 기본 적용되어 있다고 하셨는데 정확한 명칭이 뭐예요?
네. 어, 저희는 워터히터라고 얘기를 하죠.
워터 히터?
네. 그리고 손님들한테 알아듣기 편하게 얘기할 땐 저희가 보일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전용. 네, 네.
근데 이제 거기에 조금 용어가 어려운데 알데 convector라 그래서 그 제품을 저희가 순정품을 구매를 해서 장착을 했어요.
네. 어, 그럼 이게 지금 이 따뜻한 온기, 그 다음에 바닥 난방, 그 다음에 온수, 세 가지가 다 쓸 수 있는 건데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온수. 네, 네, 네. 네, 네, 기본 적용입니다. 저희가 옵션으로는 온수 매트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옵션으로.
네, 현재 여기도 지금 저희가 작업은 해놨는데 한번 열어보시면, 네.
음, 오, 예. 아, 온수 매트.
네.
그리고 이런 데 보면 뭐 여기에도 침실등, 간접등 해갖고 들어가 있네요.
네, 저희는 직관적으로 좀 더 하는 거죠.
아울렛들이.
이쪽에 있는 사람이 굳이 이쪽까지 나와서 스위치를 손대지 않아도 되게끔.
네. 그러니까요.
네.
침실에서는 침실등하고 간접등을 따로, 예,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이렇게 해놨어요.
이게 이제 그건가요?
네. 온도 설정에 맞춰서도 하긴 하지만 유속으로 이제 온풍을 하거든요.
네. 이거 뭐 조만간에 커튼도 들어갈 것 같네요.
네, 커튼도 네, 편의상으로 저희가 기본 제공은 하지만 장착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고 그냥 놔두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쵸? 예. 네. 아, 이게 이제 고정식 변기 적용된 모습입니다.
변기로. 네.
도메틱으로 당연히 들어갔고요.
네.
그 외에는 현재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도어는 그전에는 손잡이가 있었는데 이 주방 쪽은 이제 아무래도 밑에서 손이 들어갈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자석으로 적용이 된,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아, 손잡이가 없어지고.
이쪽에도. 그러니까 손잡이를 적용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이제 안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네, 그렇게 조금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네. 손잡이가 없으니까 꼭 상부장이 아닌 것 같은, 예, 일체감이 들어요.
네, 일단은 좀 뭔가 눈에 거슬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좀 불편했던 부분들을 저희가 반영을 해서 이제 더 개선을 한 거죠.
카이트가 현재 전국에 몇 개 지점이 있죠?
현재는 지금 여덟 매장, 네, 여덟 곳은 지금
여덟 곳.
지금 이 제품은 다 볼 수가 있는 건가요?
공급을 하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있는데 일단 빠른 시일 안에 킨텍스에서 국제 보트 박람회가 있거든요.
네. 네. 예.
거기 먼저 나가고요.
네.
그 다음 주는 캠핑페어도 나갑니다.
아, 박람회 계속 나가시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박람회 가셔서 예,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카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스러운, 예, 좀 프리미엄 카라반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만든 취지가 그거였었어요. 쓰시면서 불편함을 최대한 없애야 된다.
네.
그리고 이왕이면 네, 똑같은 돈이지만 좋은 걸 쓰자 라는 취지다 보니까 요즘은 국산 제품이 아닌데 국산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네. <laughs>
네, 진짜로 저희는 네, 국산 국내에서 제작을 하고 있고 본사에서도 뭐 기회가 된다면 본사 공장도 한번 촬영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네, 국내에서 제작을 해서 국내에서 만들고 팔고 있습니다.
순수 백 퍼센트 국내 제작 카이트 카라반입니다.
네, 네.
오이공 버전입니다. 이게 이제 오백이십급이라 확실히 지금 겉에서 딱 봤을 때도 사이즈 차이가 딱 느껴지거든요.
에프알피 몰드가 좀 더 많이 들어갔죠.
네.
저희가 헬로 카복 같은 느낌?
어, 맞아요. 어, 아까부터 뭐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싶었거든요.
네, 네. 저도 만들어 놓은 걸 보고
폭도 굉장히 넓어요.
일단 광폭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광폭. 왜 폭이 넓게 느껴지냐면 이 전면창을 봤을 때 조금 전에 사백육십 봤을 때랑 느낌이 확연하게 다르거든요.
네.
엄청 길어졌어요.
기존 사백이십에서 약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더 늘려놓은 사이즈고요.
네. 네.
이제 도로 교통 법규에 어긋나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길이만 늘어난 게 아니고 폭도 넓어진 거죠.
네, 폭도 넓어진 겁니다.
그래서 광폭.
네, 그리고 사백육십하고 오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이도 바닥에서 조금 더 높아요. 삼 센티미터 정도를 더 올려놓은 상태라 기존의 사백이십은 이제 어떻게 보면 로드 주행에 좀 가까웠다면 얘네들은 조금 더 험로 지형도로 가셔도 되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더 높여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프로드. 네. 확실히 양쪽으로 이렇게 몰딩이 들어가니까 더 강인한 모습이 느껴지고요. 얘도 똑같이 열면 수납 공간인 거죠.
네. 네, 이렇게.
음. 짜잔, 들어가시면 알루미늄 체크판 똑같이 깔려 있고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기본 적용된 에어컨 실외기, 여기에도 체크판 적용되어 있고 프리미엄 자키휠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네.
이거 축은 몇인가요?
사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킬로미터로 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오이공 같은 경우는 천팔백 킬로미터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전 커플러라 그래서 오이공은 네, 커플러도 이중 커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이공은 천팔백으로. 네. 오.
안전 커플러는 한 번 더 잡아주는 효과이다 보니까 스웨이 현상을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방지하는 데 있어서.
어, 얘, 얘로 한 번 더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아. 얘는 이 층 침대 아니네, 옆에 보니까.
네, 오이공은 네, 이제 뭐 자주 보셨으니까.
그죠? 네. <laughs> 전면창 정말 시원하게 뚫려 있네요.
보시면 이런 사이즈?
네. 아, 저쪽하고 뚫려 있네요, 통으로.
네. 지금 여기 안에서 지금 따뜻한 열기가 느껴지시죠?
네.
대류식 난방이다 보니까 찬 공기가 회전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적잠들도 공기가 저 뒤쪽에서 이제 앞으로 흐름이 따라오면서 상승을 하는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적잠.
용품들 젖은 거 잘 마르겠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출시하는 제품들은 다 이제 배선이나 이런 것들도 네, 이렇게 다, 네.
아, 이 안으로 깔끔하게 들어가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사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도어 옆쪽으로 창문이 없거든요. 근데 오이공 같은 경우에는 도어 옆쪽으로 현재 창문이 또 나 있습니다. 아, 확실히 엄청 넓네요. <laughs> 대박. 여기도 지금 보일러 돌아가고 있죠.
네.
엄청 따뜻해요.
네.
전면창 현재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카메라 화면으로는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실제 와서 보시면 굉장히 광활한 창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 에어컨보다는 루프 에어컨을 쓰고 싶다.
네.
그럼 저희가 옵션 변경이 가능하게끔 추가 비용 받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기본으로는 엘지 휘센 듀얼 인버터가 적용되어 있고 루프 에어컨 선택으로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선택사항입니다. 네. 네. 사 인 가족이 충분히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고, 아이가 어리다면 오 인 가족까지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실제로 봤는데 너무 사이즈가 틀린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제가 키가 백팔십삼을 감안하면 여기서 여기 누웠을 때 네, 손을 뻗어야지 다른 공간이라고 보시면.
네. 보이시나요? <laughs> 현재 대표님이 백팔십삼인데 공간이 지금 저렇게 남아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는 저희가 이제 누우면 이렇게 눕겠죠? 아이가 오면 네, 이런 식으로 누워서.
네.
도어도 프리미엄급이다 보니까 네, 도장 도어로 진행을 했고, 이렇게 놓으면 템퍼가 달려있고.
네. 어, 진짜. 오, 손잡이도 없고요, 똑같이.
네, 얘는 백팔십팔 리터 투도어 냉장고가 기본 적용이에요.
도메틱이죠, 이것도.
네, 근데 디씨인데 전기 코드를 꼽는 순간 이백이십의 전기를 사용을 하게, 네, 자동 일자 도어로 하려고 했다가 네, 대표님이 계속 이게 눈에 거슬렸다고, 아니다, 이거는 도장 가구를 꼭 써야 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디씨인가요? 네. 전환되고요. 자동 전환되고. 네. 네.
이제 오이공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급이다 보니까 네, 아이오티 시스템도 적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이제 전체 소등이나 전체 뭐 이제 뭐 이제 뭐 디모 조절 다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저희가 기능적인 부분도 더 추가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어, 오. 네. 네.
그다음에 아이폰, 안드로이드 뭐 다 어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도 연결이 돼요?
네, 핸드폰으로도 뭐 이제 누워서 껐다 켰다도 되고.
여기서. 그래서 여기에는 그 등이 없구나.
네, 네, 스위치 패널 자체를 없앤 거죠.
원래 그, 예. 없애고 지금 다 저기에서.
네, 모든 라인업들은 인산철 삼백 암페어를 취급을 하고 있고요.
네.
사이공, 사육공, 오이공, 육이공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버터가 기본 적용도 되어 있어요.
아, 인버터도요?
네, 인버터 기본 적용되어 있고, 이제 태양광도 기본 적용이고,
오, 태양광은 몇이요?
태양광은 저희가 이백사십 와트고 저희는 씨아이지에스 패널을 씁니다.
네.
그거는 네, 수명이 훨씬 더 길고 중간에 고장날 일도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태양광도 기본 적용되어 있고 인버터도 현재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인버터는 용량이 몇인가요?
네. 인버터는 저희가 삼 킬로와트짜리를 기본 적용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에코파워팩 거 배터리도 쓰면서 통합 인버터라 그래서 충전이 구십 암페어까지 가능한, 네, 동시 충전이 이제 구십 암페어까지 가능한 제품을 쓰고 있고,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는 배터리 증설하는 거 옵션이랑, 뭐 루프 에어컨을 변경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어닝 정도만 무버까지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네. 오. 네. 네. 네.
사천팔백오십이.
아, 이거 지금 금액이 사천팔백오십만 원이고, 그 안에 지금 말씀하신 거 무버까지 포함한 금액이고,
네. 네, 포함. 그러니까 옵션을 따로 선택하실 거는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쓰시면 기본적으로 여름 제외하고는 전기는 그렇게 막 많이 쓰진 않거든요.
네, 네.
생각보다. 근데 에어컨을 돌리는 거 말고는. 여기서 저 공을 좀 더 들였던 거는 화장실이에요.
짠, 화장실 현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 그냥 거울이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 오? 공간이 또 있어!
네, 분리되어 있습니다.
안에 공간이 또 있네요. 샤워 공간이.
네. 이제 문이 지금 이제 달릴 건데 저희가 아직 준비를 못했고요.
네.
저희가 덩치가 큰 제, 제가 서 있어도 될 정도로 큰 사이즈라고.
예. 지금 여기에도 장판이 깔려 있어요.
근데 장판이 깔린 곳은 보일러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
아, 여기까지 지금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여기도 이제 도어가 달릴 거고요.
네.
샤워 공간하고 현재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저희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기존의 사백 급에서는 화장실 한 칸 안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씻고 나면 옷을 갈아입을 때는 이제 앞에서 꺼내서 뭔가를 해야 되건 좀 불편했었어요.
네.
이거는 말 그대로 여기다 그냥 옷 놔두고 이쪽으로 나와서 이 안에서 편하게 또 갈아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아이가 좀 어리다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아이를 또 케어하는 데는 부모님이 여기 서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야. 네. 현재 제가 샤워실 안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제 도어가 달릴 거고요. 야, 거울에도 조명이 들어오네요.
네, 이거는 네, 요즘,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기성품이더라고요.
터치등. <laughs> 터치 조명등 들어오고요. 저쪽으로 고정식 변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외부에서 봤을 때 창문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여기 화장실, 예, 변기였고요.
네, 네, 맞습니다. 조금 힘을 줘서 열어야 돼요.
어, 위쪽에도 수납 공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게 변기 안쪽에도 현재 장판이 깔려 있어가지고 따뜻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이제 주, 화장실에서 쓰는 거, 뭐 수건이나 뭐 이제 그런 여러 가지들을 넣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거 화장실 공간 너무 마음에 든다. 특히 이제 좀 여성분들이나 엄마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사전 예약하신 분들이 지금 거의 일 년 기다리신 분들이 계세요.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이제 내용만 보시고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이 지금 일 년 가까이 기다리셨고, 그분들은 이거를 더 훨씬 더 좋아해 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저희를 좋아하시는 건 일단 국산 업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 네, 그리고 서비스적인 부분들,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를 선택해 주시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카이트 국산 카라반 화장실과 샤워실의 모습입니다. 야, 이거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든다. <laughs>
고객님한테 인도가 되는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사이즈가 좀 변경이 돼요.
네.
그래서 문을 열었을 때 일자로 벽이 딱 나오게끔 떨어지게끔 설계가 돼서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출시 모델은 그렇게 수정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냥 요렇게 딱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식탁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침상 변환이 되니까 뭐 누가 같이 더 오셨거나 하실 때는 침상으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위에 상부장 똑같이 들어가 있고 조명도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상부장들도 다 이렇게
저도 현재 카라반을 쓰다 보니까 공간에 대한 욕심이 어쩔 수 없이 생겨요.
네.
예전에 대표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욕심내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아, 근데 삼육공을 끌고 다니니까 공간에 대한 욕심이 생기는데 이런 리뷰 촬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아이들이 있으면, 네, 애들은 좀 넓은데, 근데 저희는 취지가 카라반은 잠만 주무시라, 네, 밖에서 노는 걸 더 많이 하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laughs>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새로 출시된 모델도 모두 만나봤는데요. 지금 이 제품이 국내 최초 국산 카라반 오이공 광폭 카라반이었고요. 이 제품이 사육공 기본형 평상형 고정 침대가 적용된 버전이고요. 사육공 이 층 침대 버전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들 패밀리형 카라반으로 정말 손색이 없고요. 사후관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평이 나있죠. 카이트 카라반. 여기 화성센터 오시면 모든 제품 한 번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초캠티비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